안녕하세요. 케찹입니다. 눌러붙지 않고 아삭한 감자채 볶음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재료는 슬라이스햄이나 깡통햄을 준비해 주셔도 돼요. 감자칼 쓸 때 손목 부분 조심하세요. 예전에 다친 적이 있어요. 안으로 패인 부분은 칼로 제거해주세요. 이렇게 제거해주시면 돼요. 채소 껍질은 비닐에 넣어 냉동 보관하면 냄새 안 나고 좋아요. 양파를 채 썰어주세요. 감자도 채 썰어줍니다. 준비가 끝났어요. 전분기를 빼주기 위해서 감자를 데쳐줄 거예요. 소금 한 꼬집. 물이 끓으면 감자를 넣어줍니다. 1분 30초에서 2분간 삶아주세요. 흐르는 물에 데쳐주세요. 팬에 기름을 두르고 베이컨을 먼저 볶아주세요.
노릇하게 익으면 양파를 넣고 볶아줍니다. 양파 겉부분이 투명색이 되면 감자채를 넣어주세요. 설탕과 소금을 2분의 1숟갈 넣어줍니다. 1분 정도 더 볶아주세요. 소금기 때문인지 약간의 물이 생겼는데 물이 사라질 때까지 1분 정도 더 볶아줄게요. 후추 조금. 불을 끄고 참기름을 2분의 1숟갈 넣고 섞어주면 완성입니다. 이건 불닭소스 묻힌 곤약이에요. 소스 맛 때문에 그냥저냥 먹을만해요. 감자채 볶음은 아삭하고 짭짤해서 맛있게 먹었어요. 물에 데쳐서 볶으니까 전분 때문에 뭉치지도 않고 성공했어요. 당근도 채 썰어서 넣어도 좋을 것 같고 매콤하게 먹으려면 청양고추를 조금 넣어도 맛있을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케찹이었습니다. 안녕!